안녕하세요. 오늘 킵장에 왔는데요. 한번 단체 사시로 한번 찍어 볼게요.
뭐 앨범 이런 것들을 드리긴 하는데 아무튼 선물은 없습니다.
좀 들어오는 선물들 저희가 중간에 쓰는
아니, 선물은 없고 굳이 꼭 달라고 하면 뭐
아이보리도 통통하니 아주 살이 많이 쪘네요.
새 앨범을 사가지고 드리겠죠.
창들이 아주 많이 자라고 색깔도 예뻐요. 어우, 얘는 꽃이 피려고 예쁘네. 독일 산핑. 얘는 하엽 떼줘야 되는데.
MBC 라디오에서 진짜로 축구 해설을 한 번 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몇 개 분갈이 해주고 이제 집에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진짜 많이 했어요. 그리고 구경도 많이 하고 지금도
우리 파키피덤 분지하네요. 분지. 제가 파키피덤 종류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딱 하나 가지고 있어요. 하나.
좀 됐죠. 지금 라디오 국장이 김현수 국장 아니에요?
너무 애들이 덩치가 커져가지고 아가들도 많이 달고 깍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야, 라디오 축구 중계는 좀 다르게 될 것 같다.
그냥 꽃피리들은 꽃 다 좀 꺾어주고 우리 백운문가? 이건 뭐지? 얘는 이제 꽃 맺었어요. 꽃 맺었어요. 꽃들이 다른 집은 다 일찍 피었던데 우리 집은 이제 맺었네요. 얘는 이 묵은 잎은 이렇게 다 떨어지고 새 잎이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쁘죠. 묵은 거는 다 또 떨어지고 또 새 잎이 다 봄 되면 다시 나와가지고 또 다 하고 또 봄 되면 또 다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파라솔. 얘도 꽃 다 꺾어줬어요.
현실이.
얘들은 제가 저번 주인가? 이거 적심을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새꾸가 나오다가 요번에 추위 때문에 죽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죽으면 또 다시 나오더라고요. 씨앗 빨간 거 많이 컸죠.
생각은 아직 지금은 라디오에서 중계 이런 걸 거의 안 하는
우리 아르제 12로 가져왔는데 12대 제 집 왔는데 우리 집 왔는데 이렇게 많이 식구를 늘렸어요. 우와, 얘 새꾸 좀 봐. 애기들 봐, 애기들 밑에. 이 홍매화 새꾸 엄청 달았네 밑에. 우리 진짜 가라솔 진짜 덩치 크다.
세상이 스마트해지는 사이 우리는 어두워졌는지도 모릅니다.
얘는 꺾어주려니까 아직 싱싱해서 다음 주, 한 며칠 더 있다가 보고 꺾어줘야 되겠어요.
함께하겠습니다.
얘는 꽃이 몇 두야? 꽃대가 몇 두야? 16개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몇 개 대가 떼줬거든요. 꽃 진 거는. 근데 아직 안 핀 것도 아직 있어요, 여기. 안 핀 것도 몇 개 있어요. 이제 이런 건 다 꺾어줘야죠. 다. 내일 모레 와가지고 나 꺾어주고. 얘는 진짜 오래가네. 라디칸스. 얘 다 꺾어줬고. 러우 생얼 진짜 예뻐요. 러우 생얼 진짜. 부티, 크리스트 부티. 색감이 좀 늘었네. 이야, 얘는 나나 후꾸미니는 진짜 들지도 못하겠어. 너무 커가지고. 꽉 차가 분이 넘치고 난리 났어요.
35주년 뭐 이런저런.
우리 하제. 우리 하제 색깔 너무 예뻐요. 얘는 햇빛을 좀 못 봐가지고 좀 그렇고 얘는 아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 좀 봐요. 전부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피기 시작하는데 전부 꽃대가 이 다 꽃대 꽃 피고 나면 다 죽는다면서요.
요거 다녀오시면 한번 법적으로 한번 보시면 돼요.
아니, 가시기 전에 한번
또 보시고.
그리고 갔다 오셔서 어땠냐고 겨울에 한번 살짝 오셔서 물어보고 그렇게 하면 정리하면
예.
집에 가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우리 배철 선배님은 제조심하신 독점 출연을 약속드립니다.
예. 백캠에서도 웬만하면 조금
선인장도 꽃대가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저희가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저도 존경한다는 말씀드리고 선배님 화장실에서 저 뒷모습만
꽃들 좋아해가지고. <laughs>
3, 4로에서 있는 선배님은 멋있어.
발자국만 들어도 예.
예. 그러지 마요. 아니 진짜 멋있어.
다시 한번 더 너무 감사드립니다.
독점 출연 다음에 또 딱 약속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냥 두수 없이.